안녕하세요. 천연김치기 김월랑입니다. 오늘 월랑의 음식에 대한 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전통 음식에서 김월랑, 전통 맛으로 좀 더 고풍스러운 모습으로, 한 번 더 찰칵으로 멋진 사진으로, 세월 속에서 나이가 아쉽다는 말을 남기고, 인생 삶에서 연륜으로, 은은한 육수에서 담백한 맛으로, 찰칵 한 장으로, 고풍스러운 모습으로, 진짜 딱이네 사진 속 음식으로, 먹어보지 않아도 맛있어 보인다. 내가 생각하는 답으로 늘 그런 고민을 해보게 된다. 어떤 컨셉으로 어떻게 홍보를 해야 천연김치 밥식혜가 입맛 당기게 보일까? 때로는 우리 옷을 입고 환한 미소로, 전통 한복을 입고 고풍스럽게 내 대답을 말하기 전에 한번 부딪혀보자. 특별한 부탁으로 생각해봤던 디자인으로 예쁜 앞치마를 주문하고 스튜디오에서 찰칵 해봤다. 많은 분들이 좋은 글귀로 멋진 모습으로 말을 했다. 첫 번째 목포치에서 미소를 남기고 어떤 모습으로 어떻게 홍보를 해야 할까 고민 속에서 생각했던 일들이 전통 음식에서 우리 고유 한복으로 최고의 홍보인 것 같다는 내 생각을 잠시 해보게 된다. 이천이십일 년 유월 십일일 김월랑 올림. 이 사진은 제가 얼마 전에 스튜디오에서 홍보 사진을 찍었는데 저희 남편이 착각했는 걸로 글을 남겼습니다. 인사글입니다. 안녕하세요. 김월랑입니다. 김월랑 천연김치 밥식혜는 천연육수 담백한 맛으로 수제로 가정식입니다. 건강하게 드시고 즐거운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김월랑 올림. 요건 제가 프로필 사진에 올려놓은 겁니다. 요거 까자미 밥식혜입니다. 요거는 일반 김치, 요즘 담는 일반 김치입니다. 제가 완두콩하고 밥을 해서 이렇게 올렸습니다. 그래 하니까 맛있더라고요. 까자미 밥식혜. 요거는 해떼기 생선김치. 요거는 일반 김치. 까자미 밥식혜. 완두콩이 요즘은 좀 맛이 설치돼갖고 김치를 올려 먹으니까 너무 맛있더라고요. 아침에. 그래서 제가 사, 아침 밥상을 차리면서 찰칵 찍어 놓은 겁니다.
까자미 밥식해. 요거는 월랑이의 모습입니다. 안녕하세요. 김월랑입니다. 김월랑 천연김치 밥식혜는 천연육수 담백한 맛으로 수제로 강정식입니다. 건강하게 드시고 즐거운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김월랑 올림. 이렇습니다. 감사합니다. 천연김치 식해 김월랑이었습니다. 언제나 건강하시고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